사 강 신화의 역사를 삼십육 년 만에 재현하며 축구계의 강인함을 보여준 이십 세 이하 축구대표팀의 경기 일정, 그리고 광명 시민들의 뜨거운 열기가 더해질 거리 응원전 소식 잠시 후 전해드립니다. 먼저 첫 번째 소식입니다. 광명시는 늦은 밤에도 안심하고 다닐 수 있는 안전한 도시를 만들기 위해 CCTV 설치에 관한 다양한 추가 계획을 마련했습니다. 광명시는 올 이천십구 년부터 오는 이천이십이 년까지 사 년간 CCTV 관리 종합계획을 수립하고 집중적으로 설치 및 보강에 나섭니다. 우선 CCTV 사각지대와 소외 지역에 방범용 CCTV 마흔아홉 곳, 이동식 CCTV 열일곱 곳을 새로 설치합니다. 학교폭력 예방을 위해서는 중고등학교 주변 통학로 일곱 곳에 씨씨티비를 설치하고 얼굴과 차량번호 인식이 어려운 저화질 CCTV 약 사백 대를 교체할 예정이며 재개발 또는 재건축 지역의 CCTV 스물다섯 곳은 다른 지역으로 재배치해 활용할 계획입니다. 특히 안심귀갓길에는 범죄 예방 환경 디자인을 반영한 엘이디 CCTV 알림판과 로고젝터를 약 백 곳에 설치합니다. 광명시는 CCTV 종합계획 수립에 따라 합동기관과 함께 주기적으로 CCTV 설치 현황을 검토하고 안전한 도시 만들기에 나서겠다고 밝혔습니다. 승강기 갇힘 사고는 실제 상황에서는 없어야 할 텐데요. 광명시는 어제 십이일 광명소방서, 한국승강기안전공단, 그리고 유지관리업체와 합동으로 이천십구 년 승강기 사고 대응 합동훈련을 실시했습니다. 이번 훈련은 최근 승강기 설치 증가와 더불어 사고 발생이 증가함에 따라 승강기 사고 시 초기 대응 능력 제고와 인명피해를 최소화하기 위해 실시됐습니다. 훈련에는 승강기 내 이용자 갇힘 사고를 가상으로 설정한 후 관리 주체의 대응 및 신고, 일일이 구조대 및 유지관리 업체의 현장 출동과 구조 과정을 그대로 연출하며 현장 중심 훈련을 실시했습니다. 광명시는 이번 훈련은 승강기 사고에 대한 위험성을 모두가 공감할 수 있게 된 것 같다며 안전한 승강기 이용 문화가 정착될 수 있게 지속적인 훈련과 홍보를 통해 시민이 안전한 광명을 만들어 나가겠다고 밝혔습니다. 지난 사 일 세네갈과의 경기에서 극적으로 이기고 에콰도르와의 사 강 경기에서도 승리를 거두며 삼십육 년 만에 사 강 신화를 재현한 자랑스러운 유이십 월드컵 한국 대표팀. 여기에서 멈추지 않고 국제축구연맹 주관 남자대회 사상 첫 결승이라는 역사를 새로 쓰는데요. 광명시가 오는 십육 일 오전 한 시에 열리는 우크라이나와의 결승전에 맞춰 광명시민운동장에서 월드컵 중계 및 거리 응원을 펼칩니다.
광명시민 모두 새벽잠을 아껴가며 한국 국가대표팀의 승리를 응원하는 그 간절한 마음이 선수들에게 다 최초 우승한 아시아 국가 대한민국이 되길 바랍니다. 목요일 뉴스 마칩니다. 고맙습니다.